십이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 일본 삼 대 편의점인 패밀리마트가 크리스마스 시기에 파는 치킨 광고 모델로 트와이스 전원을 기용하여 현재 일본 공중파에서 방송 중입니다. 십이월 십사일 필리핀에서 개최된 Asian Artist Award in Philippine이란 행사에 K-팝 아티스트와 일본 아이돌 및 한국 드라마에서 처음 주연을 맡은 비티에스와 사이가 좋은 것으로 유명한 일본 배우 사카구치 겐타로가 행사장에 등장하여 일본 뉴스는 당연히 자국 아이돌과 배우의 소식만 전하고 끝날 것 같았습니다만 역시나 초점은 K-팝에 맞춰 스트레이키즈, LE SSERAFIM 등의 소식도 다뤘고 중심은 뉴진스에게 초점을 맞춰 방송했습니다. 심지어 이번 이벤트는 니폰 테레비 산하인 훌루 재팬에서 재빠르게 오티티로 방영했는데요. 뉴진스는 이번에 개최된 Asian Artist Award in Philippine에서 역대 최고 부문인 여섯 개 부문에서 최다 수상을 기록했습니다. 방송에서는 뉴진스의 노래인 Ditto 한국 음악 차트에서 구십구 일간 최장기간 연속으로 일 위를 기록하였다며 내년에는 더 노력할 거라고 밝혔는데요. 이날 소감도 한국어로 이야기한 것을 방송은 일본어 자막을 달아 자세히 전달하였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는 자리에서 이렇게 큰 상 받은 만큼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좋은 무대로 보답할 수 있는 뉴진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뉴진스의 퍼포먼스 소개 영상과 함께 이날 같은 수상식에 출연한 르세라핌의 의상이 매우 귀여워 내용과는 관계없이 노래 부르는 장면을 소개하고 싶어 자막을 달아 소개합니다. 르세라핌은 십이월 이십이일에 방송된 음악방송 뮤직스테이션에서 라이브 퍼포먼스를 선보였는데 연말 일본 시상식에 출연할 예정인 르세라핌과 뉴진스 등 K-팝 아티스트를 모아 퍼포먼스와 분위기를 소개할 예정입니다. 더불어 일본 연말 음악 시상식을 준비 중인 티비에스에서는 십이월 십팔일에 방송한 자사의 카운트다운 티비 라이브 라이브라는 음악방송에서 독자 집계한 이천이십삼 년 연간 오리지널 랭킹을 발표했는데요. 일본의 일반 시민들의 뉴진스에 대한 인지도를 인터뷰했는데 뉴진스에 대한 이미지는 따라하기 쉬운 안무와 이천 년대 패션 그리고 제일 중요한 귀, 여, 움으로 한류 팬이 아니더라도 일본의 십 대 및 젊은 세대에게는 상당한 인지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날 차트에는 비티에스의 정국의 세븐도 연간 차트 삼십 위에 자리잡고 있었는데요. 일본 팬들과 인터뷰하며 곡에 대한 이미지를 묻자 세련된 느낌의 곡이라서 에스엔에스 등에서 유행하고 있었기에 뇌리에 남는 멜로디, Sunday, Monday, Tuesday라는 가사가 외우기 쉬워서 분위기가 up된다며 세븐에 대한 소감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전 세계 스포티파이 사상 최단 기간인 백팔 일 만에 스트리밍 십억 회를 달성한 정국의 세븐과 더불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미국 빌보드 차트 글로벌 이백에 탑텐에 입성했다며 카운트다운 티비 라이브 라이브의 연간 차트의 또 다른 노래인 Ditto가 연간 차트에 입성하는 등 아직 일본의 다른 음악 시상식 방송에는 등장할 예정이 없는 뉴진스에 대해 공을 들이는 눈치인데요. 티비에스는 이미 대상을 제외한 각 부문별 수상자를 발표했고 이번 주에 수상식에 참석하는 가수들이 어떤 곡을 시상식에서 부를지 선곡 리스트를 먼저 발표했는데요.
だいろくじゅうごかい輝く 日本レコード大賞。出演アーティストの歌唱曲が続々決 定。特別賞からは
이례적으로 스포티파이에서 재생 횟수 오억 회를 돌파한 Ditto로 특별상과 우수작품상을 수상한 뉴진스가 Ditto, 이티에이, 뉴진스 세 곡을 부를 예정이라고 티비에스는 예고 영상에서 밝혔습니다.
ニュージーンズがデジタル配信サービスSpotify で再生回数ごおくかいを突破したDitto に加えイーティーエー、ニュージーンズのさんきょくをスペシャル 歌唱。
또한 우수작품상 후보에 올라있는 노래 중 한 곡이 아직 발표되지 않은 대상으로 선정될 예정인데요.
そして果たしてこの中から大賞に輝くのは。
향후 진행 상황은 유튜브, 그리고 퍼포먼스 및 풀영상은 네이버에 올릴 예정입니다.
ラー連発中のK-ポップボーイグ ループENHYPEN の バイキー。
그러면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そして特別賞からは
좋아요와 구독 설정, 알림 설정은 제가 채널을 유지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優秀 作品賞とのダブル受賞を果たしたニュージーンズが Ditto。
감사합니다.